반갑습니다. 2025년 1월 17일 금요일입니다. 드림에코 4일차입니다. 오늘 함께 나누고 싶은 메시지는요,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의 간단한 얘기를 하고 싶은데요. 제가 이 책을 읽고 조금 많이 놀랬거든요. 이 책 안에는 스크루테이프의 이런 편지가 있는데요. 한 악마가 조카 악마에게 보내는 좀 재밌고 흥미로운 충고가 나옵니다. 조카야, 어떻게 하면 인간들을 속일 수 있는지 이 삼촌이 편지로 전해주마, 이런 뜻이 담겨져 있는데 그 중에 하나, 이게 31개 정도가 돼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매일매일 하나의 충고 이야기를 읽었던 기억이 있는데 한 문장만 같이 공유할게요. 사실 가장 안전한 지옥행 길은 한 걸음 한 걸음 가게 되어 있다. 그것도 경사도 완만하고 걷기도 쉬운데다가 갈래길도 이정표도 표지판도 없는 길이지. 이 문구를 읽는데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하게 됐는데, 우리가 매일 선택하는 쉬운 길이 얼마나 위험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 어찌 보면 단순한 문구일 수도 있는데요. 그리고 자신도 모르게 잘못된 방향으로 나갈 수 있다는 것을 경고하는 말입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전해주는 핵심 메시지는 쉽다고 좋은 길은 아니다. 우리가 가는 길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끔 해주는 글인 것 같아요. 이 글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우리가 늘 쉬운 길을 찾으려고 살아갈 때 그 길이 반드시 옳거나 행복으로 이어지는 길이 아니라는 사실이죠. 경사가 완만하고 걷기 편한 길만 선택하다 보면 어느 순간 목적지도 모르고 방황하거나 심지어 지옥으로 향하는 길에 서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메시지에서 우리 모두에게 하루하루 어떻게 살아가는지 깊은 성찰을 요구하는 것 같아요. 편안한 길이 항상 옳은 길이 아니며 때로는 힘들고 도전적인 길이야말로 우리가 성장을 해 나가는 좋은 길이 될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방송을 듣고 계시는 여러분, 이제 드림 에코를 외치면서 오늘 하루 우리의 선택이 올바른 길을 향할 수 있도록 긍정의 메시지를 한번 시작해 봅시다. 꿈이 확언으로 메아리치다. 오늘도 어제보다 더 즐겁고 감사한 하루가 시작된다. 오늘도 내가 원하는 모든 선한 일을 이룬다. 나는 오늘도 한 걸음씩 성장하고 있다. 내 인생은 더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 나는 용기 있는 사람이다. 나는 부를 창조하는 사람이다.
나는 행복으로 가득 찬 삶을 살고 있다. 나는 긍정의 에너지를 가진 사람이다. 나는 모든 문제의 답을 찾을 수 있는 지혜와 힘이 있다. 나는 내 꿈에 더 가까워지고 있다. 나는 행동하는 리더이다. 나는 내가 다짐한 일은 반드시 해내는 사람이다. 나는 내 삶을 온전히 즐기고 있다. 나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해하고 실행하며 내 삶에 적용하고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자연스럽게 끌어당기고 있다. 나는 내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하고 존중한다. 나는 매일 좋은 습관으로 내 하루를 채워가고 있다. 나는 성공하기에 충분히 매력적이고 똑똑하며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다. 나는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최선을 다해 살아간다. 모든 순간에 감사하며 모든 것에 고마움을 느낀다. 오늘도 멋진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